안녕하세요. 저는 새럽 2기 새마을해보자 팀의 원종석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저는 저의 모교이자 젊은 세대들의 집합소라고 할 수 있는 충남대학교에 현재 도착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충남대학교에 오늘 온 이유는 충남대학교 학생들이 새마을운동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고 그리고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사해 보려고 왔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조사를 위해 길거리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터뷰 시작 전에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대학교에 재학 중인 18학번 최준홍이라고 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는 혹시 새마을운동에 대해서 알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정확히 아는 거는 없는데, 이제 새마을 운동이라는 게 있다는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는 혹시 주변에서 새마을운동을 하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보통 이런 조끼를 입고 진행하는데.
글쎄요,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주로 이제 젊은 층의 학생들이라기보다는 이제 어르신분들이 많이 있는 걸 봤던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맞아요. 그러면 지금 본인에게 새마을운동이란 어떠한 이미지인지 혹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미지라면 약간 깨끗한 느낌? 뭔가 봉사하는 느낌으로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아요. 저희가 요즘 탄소 중립을 주축으로 해서 쓰레기 줍기 활동이라든지 나무 심기 같은 활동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럼 지금 솔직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청년들 쪽에서 이런 새마을운동에 대한 인식이 조금 부족해요.
어,
그러면 MZ세대, 즉 신세대들에게 이러한 부분을 홍보하거나 아니면 함께 이렇게 하도록 독려할 수 있는 방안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젊은 층들은 아무래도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이제 SNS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저라도 이제 인스타그램을 하다가 그런 관련 홍보를 이제 자주 접촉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거에 대한 인식도 높아지고 이제 관심도 생기면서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사실 저희가 지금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이 새마을 운동에 대한 홍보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이따가 나중에 유튜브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가셔서 구독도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도 하시면 아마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충남대학교 재학 중인 20학번 강주범이라고 합니다.
아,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는 혹시 새마을운동에 대해서 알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이거 입고 있는 조끼가 새마을 조끼인데 혹시 이런 조끼를 입고 주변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새마을운동을 하시는 분들을 본 적이 있나요?
본 적은 있는데 어떤 활동을 하시고 계시는지는 잘,
네. 아, 네네. 그렇다면 지금 이 새마을운동에 대한 본인의 인식이 어떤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른들이 활동하시는 그런, 그냥 어른들이 활동하시고 저희 세대는 잘 모르겠는 그냥 약간,
네. 네. 아, 네. 안 그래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신세대들도 함께 새마을운동에 동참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노력 중인데, 그렇다면 이제 MZ세대들, 즉 신세대들에게 새마을운동을 이렇게 전파하기 위해서 어떤 방안이 좋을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일단 많이 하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데 뭐 커뮤니티 같은 곳에 새마을에 대한 뭐 활동이나 그런 거가 좀 많이 올라왔으면은 저희가 다 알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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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안 그래도 저희가 지금 새마을 홍보단을 하고 있는데 저희 영상이 이렇게 찍으면은 유튜브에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한번 참고하셔서 구독도 눌러주시고 영상도 보고 친구들한테도 말씀해 주시고 하면은 아마 저희 신세대들도 새마을 운동이 많이 아는 그런 날이 머지않아 올 것 같습니다. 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마을해보자 팀의 원종석입니다. 네, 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 충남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새마을운동에 대한 인식 조사를 했는데요. 저희가 많은 분들을 인터뷰했지만 이제 유튜브 게재하는 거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좀 있으셔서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이제 세 분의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모든 분들의 인터뷰 내용을 종합한 결과 아직 저희 MZ세대 사이에서는 새마을운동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것을 느꼈어요. 청년들이 하는 일이 아닌 어른들이 하는 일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많았고 아예 새마을운동의 자체를 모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제 새마을 홍보단 셋업을 하고 있지만 저희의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는 것조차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바로는 이제 저희가 학교 안에서 더 열심히 홍보를 해야겠다고 느꼈고, 유튜브도 지금보다 더 활성화시켜서 그냥 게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저런 커뮤니티 사이트에 홍보를 하는 방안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네, 오늘 충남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유익한 시간 가져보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새럽 해보자 팀이 돼서 모든 저희 충남대학교 구성원들이 새마을운동에 대한 좋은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 원종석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